아, 긴장되네.
고개 조금 오른쪽으로. 이렇게. 허리 똑바로 세우고.
김나리 씨 나오실게요. 앉으실게요.
네.
자, 먼저 테스트 먼저 할게요.
네.
하나, 둘, 셋. 자, 그럼 이 보이게 한번 웃어보실게요. 하나, 둘, 셋. 아니, 좀 약간 인위적이어갖고 진짜 웃는 것처럼 좀 웃어보실게요.
<laughs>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네. 네.
김나리 씨? 나리 씨. 아, 앉아보세요.
아유,
나리 씨.
어떡해.
나리 씨, 아, 왜 울어, 왜 울어? 왜 울어요?
아, 너무 놀랐어요.
아유, 아유, 아유. 일단 눈물을 좀 닦아요.
아, 이게 뭐예요?
아니, 나는 방금 이거 준비하려고 되게 숨어 있었어요. 숨어서 하는데 방금 나리 씨 나오는데 살짝 눈이 마주친 것 같아서 아, 들켰나 싶어갖고 왠지 잘 안 된 것 같은데 막 이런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진짜 놀랬나 보다.
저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.
괜찮아요?
네.
지금은 좀 괜찮아요?
아, 지금 꿈 같아요.
내가 보자마자 눈물을 흘려가지고 나도 울 뻔했어 지금. 민영 씨가 사연을 보내줘서 내가 이렇게 오게 됐어요.
네. 네.
그러니까 요즘 좀 고민이 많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해줄 수 있는 일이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야기를 들어주는 게 가장 좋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.
네. 고등학교 때부터 연기를 했어요. 그래서 난 당연히 연극영화과를 가서 졸업하고 배우가 돼야지라고 막연하게 생각했었는데 대학에 갔는데 사실 들어갈 때는 연기 수석으로 들어갔는데
음, 음, 음.
제가 그냥 합리화한 것 같아요.
어느 거랑 합리화를 한 것 같아.
그냥 안정되게 월급을 받아서
음, 음,
살고 싶다.
음. 맞아, 장녀라는 이야기도 들었어.
네. 부모님은 저한테 부담은 안 주시는데요.
음,
그냥 배우를 하기에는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.
그럼 그게 완전히 그렇게 정해지게 된 거야? 연기를 안 하게 되고?
그것도 사실 모르겠어요. 제 기준에서 계산해 봤을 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 거죠.
부모님은 반대를 안 하셨어?
근데 항상 밀어주셨어요, 되게.
아, 밀어주셨어?
네. 근데 제가
동생이 아래에 3명이 있는 거지.
네.
그렇게 또 아래에 동생들도 있고 부모님도 사실 장녀에 대한 기대가 워낙 있잖니.
네, 아예 없다고는 못하죠.
그치?
근데 이렇게는 생각해요. 연기도 나중에 정말 다시 하고 싶은 때가 오면 그때는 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
난 그건 좋은 생각인 것 같아. 현실적으로 사실 부모님이 기대, 동생들 등등등 생각하다 보면 사실 사회에서 빨리 현실적으로 자리 잡는 것도 중요하다고 판단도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우선은 멀리 하게 되지만 그 언젠가 그 꿈을 이룰 생각이 있다면 나는 너무 좋은 것 같아.
솔직히 저만 잘하면 되거든요. 가족들도 화목하고 뭔가 다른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저만 잘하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사실 가족도 어쨌든 너가 하고 싶은 게 잘 됐으면 좋겠고 늘 그런 거니까. 아무 노력 안 하는 게 아니잖아.
네.
지금 되게 열심히 하고 있잖아. 그리고 부모님한테도 표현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어때?
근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
해본 적이 없어?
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건 내가 선택한 길이니까 힘들고 아파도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, 그때부터 부모님한테 한 번도 뭔가 힘든 내색한 적 없는 것 같아요.
내색하지 말자. 닮았다. 요즘 좀 많이 느낀 게 나도 10년을 그렇게 살다가 내 아픔도 주위 사람들이랑 얘기를 많이 나눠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. 나는 옛날에 멤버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못했어. 내가 힘들었던 거. 겉으로 봤었을 때는 와, 쟤 잘 들어갔구나 했겠지만 나는 이미 그 회사 안에서 실력이 안 는다는 이유로 한 번은 또 제명당할 위기도 있었고, 근데 여차저차 하다가 데뷔를 했는데 그렇게 많은 인기와 명예를 막 얻었고 팬들한테 사랑을 받았지만 혼자서 2PM을 알릴 수 있는 힘이 없었고 그런 것들이 너무 힘들었는데, 근데 그게 그때 그 당시에는 내 자신이 되게 남들한테 약점을 보이기 싫었고 걱정시키기도 싫었고 심지어 이 아팠던 뭐 부모님도 몰랐고 그래서 혼자 그거를 버텨냈거든.
네.
프로페셔널한 모습으로는 굉장히 괜찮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결국 한 사람으로서는 아물지가 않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처럼 너가 또 장녀로서 걱정시키기 싫은 마음도 있겠지만 최소한의 부모님이나 너의 친구 정도는 알아도 돼, 무조건.
네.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부정적인 거는 그냥 제 자신을 갉아먹는 것뿐이니까.
난 그건 좋은 생각인 것 같아. 남들 행복도 중요하지만 우선적으로 필요한 건 너 자신이 행복해야 돼. 부모님께 표현 잘하고 너가 하고 싶은 게 무언지를 꼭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. 절대. 응원하고 싶어. 진짜로.
감사합니다.
구독관에서 내가 파이널로 공연을 하는데 그때 초청을 할게.
네.
그냥 몸만 와서 재밌게 보다가 가면 돼.
대박이다.
나 이런 선물은 처음 해봐.
진짜요?
누군가한테 공연을 이렇게 선물해 주는데 이런 건 나도 처음인데.
아, 어떡해.
나래 씨 빨리 나와주세요. 사진 찍을게요.
네.
자리 잡으시고 활짝 웃으실게요. 하나, 둘, 셋. 아니, 더 자연스럽게 웃어야 될 것 같아.
아,
진짜 기분 좋게 활짝 한번 그냥 편안하게.
네.
하나, 둘, 셋. 내가 처음에 찍었던 때랑 나랑 만나고 나서 맨 마지막에 찍었을 때랑 확실히 미소가 다른 것 같아.
네. 아, 대박.
오늘처럼 이렇게 사진에 나온 것처럼 자주 웃으면서 잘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.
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!